네, 안녕하세요. 사주상담방송의 화인입니다. 오늘은 구혜선 씨하고 안재현 씨의 그 이혼 기사가 보도가 나서 급하게 구혜선 씨 사주를 한번 그 정보를 추려서 사주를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과연 지금 또 이혼한 시기인지 아니면 지금 상황에서 어떤 사주이길래 지금 이렇게 그 둘의 굉장히 예쁜 결혼을 한 지 3년도 안 돼서 이런 일이 있었을까? 물론 안재현 씨 사주도 봐야 되지만 지금 정보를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일단 구혜선 씨 사주 안에 있는 지금 결혼운 그리고 앞으로의 그 사주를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사주를 한번 들어보시고 거기에 따라서 제가 추가적인 또 풀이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구혜선 씨 사주를 보겠습니다. 자, 구혜선 씨 같은 경우는 수기운이죠. 예, 우리가 일단 명리에서는 일반 명리는 수기운이 아니지만 운곡 기문둔갑에서는 양수, 수기운 되게 왕하게 보여져요. 그리고 이런 경문이 있으면 굉장히 밝고 화려하고, 예, 그런 기운이 좀 많지만 이 불과 물이 머리 위에 이렇게 있으면 약간 수화충이라 그래서 물과 불이 충돌을 해요. 그래서 부부궁에는 약간 충돌수가 좀 있다. 그런 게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도화살은 이미 본인이 갖고 있고, 그리고 천마살, 해외 역마살도 있어서 해외에 나갈 일 이런 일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중요한 것은 이 중궁이 또 이렇게 겸왕으로 인수예요. 인복이에요. 인복이 굉장히 좋죠. 기본적으로 왕한데 인복까지 좋아요. 그래서 상당히 본인이 더 왕해지죠. 기운이. 그렇다면 되게 자기 자아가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고집, 그리고 수기운이 이렇게 왕하면 상당히 자유로운 걸 좋아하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내가 갖고 있는 관의 모습이 사실은 조금 약해요. 약해서 자기보다는 기운이 훨씬 작아서 늘 자기보다 남자가 좀 못한 기운, 예, 능력 면에서나 여러 면에서 조금 내가 내려다보는 기운이 상당히 많아요. 본인이 워낙 왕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정관, 편관 모두 동해 있는 데다가 관인상생, 귀인상생이 다 돼요. 그럼 여자로서는 사실 괜찮죠. 남자에게 어떻게 받는 입장이고, 아니면 어떤 남자를 만나도 관인상생이 되기 때문에 나에게는 이제 좋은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재성이 동하질 않았어요. 그 공망이고, 그러면 이분은 재생관을 기본적으로 못해요. 그래서 모든 기운적으로 남자에게 되게 해주는 기운이 되게 적어서 내조를 해주는 기운보다는 나는 받는 기운이 훨씬 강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지금 결혼한 그 나이대가 27에서 33살이에요. 그때는 재성이기 때문에 재생관을 해주고 오미 합까지 되니까 충분히 결혼할 수 있는 대운이고, 물론 여기에 지금 두문 화해로 봤을 때는 분위기가 이렇게 썩 좋은 분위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청룡이 있었기 때문에 기쁜 일도 있고, 예, 남자 합의들에서 결혼도 할 수 있는 그런 대운에 있었죠. 근데 지금 현재는 34살이 넘어가면서 슬슬 소눈에 와 있어요. 자, 이 소눈에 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손극관을 좀 하죠. 그래서 이때는 사실은 결혼하게 되면 남편과의 어떤 문제나 그런 건 충분히 있을 수는 있어요. 거기다가 33살을 넘었기 때문에 재성기운이 빠져 있어서 손생재를 못하고 송국관으로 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운은 남편과의 갈등, 그리고 남편과의 지금 굉장히 휴문 기혼 이런 걸로 지금 좋지 않은 대운에 있죠. 그런데 이렇게 여자분이 왕한데 이렇게 손이 왕해져 버리면 송극관도 하지만 반대로 또 되게 아이를 가져서 안정적인 가정을 갖고 싶거나 아니면 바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사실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는 이혼을 원하지 않고 가정을 원한다에는 여기 지금 손운이 들어오면은 기본적으로 여자분들은 아이도 낳고 싶고 안정도 취하고 싶은 그런 기운도 사실 같이 있거든요. 좀 쉬고 싶은 기운도 있고 여기 휴문도 있고 해서 약간 안정을 원한다 뭐 이런 걸 사실 갖고 있었는데 34살부터는 재성에서 손운으로 왔을 때는 그렇지만 남편과의 그런 갈등은 분명히 있다. 그렇다면 이분은 뭐 결혼을 못할 사주냐? 꼭 그렇지는 않아요. 사실 그 기운이 좀 길어. 8년. 그 사이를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사실 기다린다면 다음 대운으로 넘어갔을 때는 다시 또 관운으로 오면서 본인하고 자축합도 되고 괜찮아요. 그래서 이분은 항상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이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이때 한참 남편과의 갈등이 고조되는 기간. 근데 그런 기간이 지나면 다시 또 화합할 수 있는 기간으로 또 대운이 바뀌기 때문에 사실 만약에 이런 사주를 갖고 남편과 이혼을 생각한다면 길긴 하지만 자기 일을 열심히 하면서 두 분 사이에서 좀 떨어져 지내거나 그런 액땜을 하면서 41세까지는 조금 참고 인내하는 게 어떨까 그랬지만 굉장히 힘든 기간은 맞아요. 왜냐, 이게 토도, 목극토도 하지만 또 자매 형살까지도 하고 있어서 형살의 기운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오랜 시간은 남녀가 떨어져 있거나 액땜하기에는 너무 젊고 그리고 또 힘들고 그런 과정을 참아낸다는 게, 그래서 이런 고비를 사실은 넘긴다는 게 기간으로는 너무 길다. 그렇지만 아마 37, 38이 지나면 이제 39부터는 점점 좀 잠잠해지는 기운도 사실은 있어요. 하지만 고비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한 올해 내년 좀 참고 지나가면 지금처럼 힘든 건 조금 고비는 넘어가거든요. 근데 그거 참기가 사실은 힘들죠. 결혼을 못하는 사주가 아니라 지금 굉장히 다른 남자가 들어와도 마찬가지예요. 이때는 굉장히 힘들죠. 여기서도 21에서 26살 때도 젊은 시절에 도화가 있고 해서 연애를 하고 친구들과 만나고 뭐 이런 건 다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겁재운에는 원래 결혼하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그런데다가 상문까지 있고 해서 친구들 사이에서의 어떤 마음의 상처 아니면 연애에서 뭐 헤어짐의 아픔 이런 건 분명히 있었을 거다. 하지만 요때는 자기 인연 만나기가 힘든 대운이긴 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만나는 인연이 그래도 나에게는 좀 이렇게 괜찮게 들어오고 했는데 사실 요 기간이 지나면 바로 고비가 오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지금 겪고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보여져요. 자, 결혼 생활 자체가 늘 그렇게 힘든 거는 아니고 이런 경우는 지나면 또 어느 정도는 또 관인상생이 되는 사주기 때문에 괜찮다. 요때도 관이었죠? 예, 관인상생 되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분은 일단 인복이 좋고 본인이 수기운에 금수기운이 강하죠. 예, 그래서 굉장히 차분한 면도 있어요. 그런 면에서는 차분하고 피부도 굉장히 금수 기운이 왕한 사람들이 깨끗한 사람이 많고 그래서 그런 기운으로서는 인복도 많은 그런 사주거든요. 그래서 사주가 나쁜 건 아닌데, 예, 요 지금 대운이 굉장히 좀 힘든 대운이긴 맞아요. 그래서 요때 만약에 결혼을 안 하셨다면 원래는 한 되게 늦게 결혼했어야 되는데, 네, 이 안에 요거 고비는 언젠가는 넘겨야 되는 고비이기 때문에 사실은 예, 요런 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도 어쨌든 간에 요 기간이 사실은 조금 힘든 기간이라 또 천충살도 있고, 예, 그리고 이렇게 자묘 형살도 있으면 사실은 많이 힘들어요. 이혼을 안 할 것 같진 않아. 이 정도면 참기가 좀 힘들죠. 네, 그래서 그거는 본인이 좀 원하지 않더라도 지금 그 남편 사주를 제가 보질 않았어요. 왜냐하면 태어난 시간을 찾으려면 자료가 많이 필요한데 인터넷 자료가 너무 모자라. 특히 구혜선 씨 같은 경우도 자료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결혼한 해, 지금 이혼, 그리고 여러 가지 그때 나왔던 거 몇 가지 갖고 지금 시간을 찾은 거라, 네, 남자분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자, 아버지하고는 지금 공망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하고는 좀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아버지의 관계가 엄마보다는 조금 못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아버지 자리가 이렇게 사유축 합으로 해서 인성으로 자기 정인으로 가기 때문에 부모님 덕도 있다. 근데 부모님이 뭐 엄청 능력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하지만 합으로 들어 나에게 인성작용해서, 네, 부모의 어떤 그런 것도 기운도 좋게 받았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주는 나쁜 사주는 아니지만, 네, 좀 여러 가지 그 어려움은, 예, 시기적으로 맞닥뜨렸다. 이렇게 보면 되죠. 네, 이 시기가 지나면 또 바로 또 좋게 또 작용을 하고 또 남자분을 만나면 다 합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본인을 되게 좋아라 해. 자, 여기서 신자진 합으로 들어와서 귀도 나를 좋다고 하고 그리고 또 자축 합으로 들어와서 관도 나하고 합이고 해서 남자와의 만남은 사실 그렇게 어렵게 만나지거나 안 이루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깨지거나. 하지만 이 대운 때문에 그런 거니까, 네, 그런 부분만 조금 아셨으면, 예, 그 힘든 기간만 지나면, 예, 그렇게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자, 이 기간에 어떻게 현명하게 잘 이렇게 대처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렇게 사주를 간단하게 풀어보았는데요.
결혼을 하면서도 어떤 사람들은 결혼 불사사주라 그래서 결혼을 유지하기도 힘들고 결혼하기 힘든 사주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지금 구혜선 씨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한다는 자체가 본인에게 힘들거나 결혼을 못하는 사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관인상생이 잘 돼 있고 정관, 편관이 나이키 올라오는 걸로 봤을 때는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거나 이성들에게 되게 인기가 많고 그럴 수 있는 사주거든요. 근데 지금 그 대운 기간이 8년이란 기간이 상당히 좀 좋진 않아요. 그래서 어떤 남자를 만나도 그때는 헤어질 수 있는 기운이 되게 많은데 8년 내내 그런 건 아니고 그 중에 이제 올해 내년 그리고 몇 년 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고비가 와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결혼 생활을 하면 중간에 굉장히 힘든 시기가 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아, 내가 결혼할 사주가 아닌가? 내가 결혼 생활하기 힘든 사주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기간이 심하게 올 때가 있어요. 그런 시기가 지나면 또 다시 또 좋아지는 기운이 또 돌아오거든요. 특히 구혜선 씨 같은 경우는 수기운이 왕해서 수기운의 사람들이 되게 자유롭고 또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좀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좀 거침이 없는 그런 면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 사고 같은 자유로운 면도 있거든요. 수기운이라는 거는 어디 갇혀 있는 걸 굉장히 싫어하고 또 수기운에 본인이 조금 이제 감성 컨트롤을 못하면 본인이 되게 힘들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결혼을 못하는 사주거나 안 좋은 사주거나 그렇진 않다는 거. 그래서 조금만 그 기간에 고비를 참아내면 참 좋았을 텐데 아마도 그러기에는 쉽지 않을 거다. 대운이 좀 쉽진 않아요. 그렇다면 대부분 사람들은 꼭 그때 이혼한다기보담도 떨어져 지내거나 잠시 별거를 하거나 그러다 다시 합쳐지거나 주말 부부를 하거나 그런 경우 가끔 있거든요. 근데 그런 많이 또 해소가 돼요. 그 기간에 또 다시 그 기간을 지나고 나면 또 괜찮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아쉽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어려움을 겪는 것 같고, 제가 안재현 씨 사주를 몰라요. 그분의 사주를 본다면 명확하게 또 나타나겠죠. 그래서 그럴 때가 있다는 거. 같은 사람인데 어떤 때는 대운일 때는 막 죽고 못 살고 또 그 시기가 지나면 그 사람이 너무 싫어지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게 대운에 따라서 그렇게 움직임이 내 마음에서 요동을 쳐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그런 거를 사실은 조금 극복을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힘든 기간이다. 안타까운 그런 부분이네요. 그래서 제가 구혜선 씨 아는 친척이나 언니도 아니고 제가 설명하기는 좀 힘들지만 또 이렇게 팬으로서 지켜볼 때 안타까움 때문에 좀만 좀 안재현 씨가 이해를 해주고 서로 간에 조금 이렇게 관계를 좀 개선하는 방향으로 시간을 좀 끌면서 이렇게 보낸다면 해결할 수 있는 그럴 수도 있는데 좀 안타깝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까지 올리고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질 거라고 생각해서 구혜선 씨 사주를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